사실 이 야곱은 한평생 게으르게 살지는 않았습니다. 열심히 살았습니다. 열정적으로 살았습니다. 근데 자기를 스스로 너무 많이 의지했습니다. 그가 그때 하나님과 씨름하고 그 허벅지 힘줄이 큰 부상을 입게 되면서 절뚝거리면서 그는 더 이상 자기를 절대 의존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절대 의존하는 존재로 바뀌어 갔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데 장애를 입게, 하나님을 만났는데 오히려 절뚝거리는 신세가 돼? 이게 우리의 기대와 너무 다르지 않습니까? 여러분 잘 보세요. 사도 바울에게 하나님께서 넘치게 은혜를 주십니다. 그리고 그 넘친 은혜의 모습 중에 하나가 육체의 가시입니다. 육체의 가시 없는 것, 육체의 질환이 없는 게 복 아닙니까 원래? 근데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아니, 너에게는 육체의 가시가 있는 것이 복이다, 은혜다. 여러분 이거 이해하실 수 있겠습니까? 인간적인 세상적인 기준으로는 복이 아니야. 이게 잘못된 거야. 근데 하나님은 그게 복이라고, 은혜라고, 너를 위해 필요한 거라고 주시는 게 있다니까요. 쩔뚝거리면서 다음날 아침 야곱이 형을 만나면서 앞으로 나아갑니다. 쩔뚝쩔뚝 하는데 형을 만나기 직전까지 7번을 절합니다. 몇 걸음 걸어다가 절하고, 몇 걸음 쩔뚝거리다가 절하고, 7번을 절하면서 나아가요. 그리고 에서가 그 모습을 보면서 그 분노가 다 사라집니다. 쩔뚝거리는 그 모습을 보면서, 절하는 그 모습 보면서, 저게 20년 전 내 동생 맞아? 저게 내 쌍둥이 동생 맞아? 나랑 똑같이 생겼는데 하는 짓은 나랑 정반대였던 그 동생 맞아? 저놈이 나한테 절을 해? 저놈이 나한테 고개를 숙여? 날 속인 놈이? 근데 쟤 왜 저렇게 쩔뚝거리지? 그 분노가 다 가라앉았어요. 그리고 눈물로 형제가 화해를 합니다. 이게 하나님께서 행하신 방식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은혜를 구한다고 해서 내가 원하는 대로 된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방식은 우리의 상상과 기대를 초월합니다. 근데 그것을 받고 나면 내가 기대했던 것과 다르다고 해서 실망스럽지 않습니다. 훨씬 좋은 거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 우리의 기대나 바람과 다른 스타일로 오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근데요, 그래서 깨달으면 너무너무 감사할 것뿐입니다. 여러분은 이 은혜가 필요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만나서 내가 원하는 것을 주세요 하기 위해서 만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준비하신, 예비하신, 약속하신 그 은혜를 우리가 받을 수 있기에 만나라는 겁니다. 기대하라는 것입니다.